스터디로드 모의고사 해설 21번째 시간입니다. 2025년 10월에 보았던 학력평가 미적분 부분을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문제 모두에 대해서 간단히 접근법 위주로 차단점 위주로 해설해 보도록 할게요. 23번입니다. 극한 문제인데 간단한 기본 공식을 적용하는 방향으로 가면 되겠죠? 24번 급수와 정적분의 문제군요. 유형을 파악한다면 방향을 바로 잡을 수 있죠? 교과서에 있는 기본 공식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네요. 변형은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좀 더 자신 있는 학생들이라면 일반적으로 a 플러스 n분의 pk 꼴을 잡아서 x로 xk를 이와 같이 설정을 하였을 때 델타 x가 바로 n분의 p, k가 1만큼씩 변했을 때 n분의 p 간격으로 놓여져 있게 되니까요. n분의 p가 결국은 dx로, 그리고 적분 구간은 기본적으로 k는 1부터 n까지일 때 x0에 해당하는 a, xn에 해당하는 a 플러스 p 범위를 적분 구간으로 잡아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2 플러스 n분의 k를 바로 x로 잡는다면 이와 같이 바뀌어서 좀 더 쉽게 계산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유형을 파악하는 게 필요했고요. 25번 등차 수열과 극한을 합성한 문제네요. 당연히 역유리화를 생각할 수 있겠고요. 이른바 최고차항만 상상하면 되겠죠? 일반항 공식으로부터 최고차항들만 고려했을 때 2d분의 2가 얻어지는군요. 26번 문제입니다. 부피 구하는 문제인데 역시 자주 보았던 기본 공식의 문제죠. 단면적을 바로 적분하는 것으로 쉽게 쉽게 예상이 되고요. 바로 치환적분입니다. 27번 음함수 미분법의 문제인 듯합니다. 세 실수에 대해서 a, b, b, a가 곡선 위에 있다. 일단 발견되는 것은 곡선 C, A, B 모두 y는 x 대칭, 곡선이 y는 x 대칭이고요. A, B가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 관계에 있는 점들이네요. 이것이 일단 발견이 되고 A에서의 접선과 B에서의 접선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이와 같은 관계가 성립할 때 KAB의 값을 구하라. 첫 번째로 AB의 길이가 2루트 2다. 바로 해석이 되고요. 쉽게 B 빼기 A는 2라는 것 알아낼 수 있겠죠? 탄젠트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일단 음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을 해봅니다.
이와 같이 정리되어서 A에서 접선의 기울기, B에서 접선의 기울기 각각 구할 수 있네요. 그런데 이 다음부터는 완전히 계산인 듯한데 계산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그 정도만 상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탄젠트 세타의 값이 3분의 4인데 y는 x선에 대해서 그림이 대략 이렇죠? 대칭관계에 있으니까 이 각도는 2분의 세타, 길이는 루트 2, 2배각 공식을 쓴다면 탄젠트의 값이 쉽게 계산이 됩니다. 2분의 1이 얻어지는군요. 2루트 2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이용한다면 계산을 조금 더 줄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A, OA의 기울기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식을 좀 더 간단하게 풀 수 있게 되겠네요. 28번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에 대하여 항상 양수이고 gx가 있습니다. X는 a에서 극대극소인 점은 3개. 그에 대해서 이와 같은 관계식이 성립할 때 fa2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미분부터 해볼까요? G'이 이러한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이기 때문에 f'은 정확히 한 번 0이 됩니다. 로그 fx에서 나머지 두 번 0이 되는 일이 벌어져야 되겠군요. 여기에 착안한다면 상황이 좀 더 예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fx는 항상 양수이면서 y는 1에 대해서 로그 값이 0이 되는 두 지점이 있고 fx가 최소인 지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예상이 되는군요. 그렇다면 g'의 부호 변화를 알 수 있겠고 이 지점이 A1, A2, A3 지점입니다. GX의 그림도 알 수 있는 거죠. 항상 0 이상이라고 했는데 K일 때는 확실히 0이 되는 것이니까 K는 A1 또는 A2 그 상황에서 X축에 접하고 있는 GX의 그림을 예상할 수 있겠군요. 그렇다면 많은 부분 문제에 대한 해석이 이루어진 듯하고 나를 해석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적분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관계를 찾아내는 것이 여기에서는 중요한 듯 합니다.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니 이것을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이 좋은 발견으로 이어질 듯 하네요. 미분을 하고 G'을 대입해 보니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상수함수라는 뜻이네요. K를 대입할까요? K를 대입한다면 fk는 1이었어야 하는 거죠. 1인 함수입니다. 1인 함수이기 때문에 적분 결과는 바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되는 거겠죠? 구하라는 a2의 값은 이와 같은데요. a2는 정확히 a1, a3의 중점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니까요. 따라서 이 값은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으로 계산이 되면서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29번입니다. 등비수열에 대한 문제인데 두 개의 합이 주어져 있고 이것이 자연수가 되도록 우선 앞에 두 개는 쉽게 해석이 가능한 거죠. 등비수열 첫 번째 항 공비 R이라고 하면 수렴 조건이 있겠고요. 공식을 그대로 적용했을 때 첫 번째 식은 쉽게 정리가 되고 두 번째 식은 사인 값을 조사하는 것이 필요할 텐데 1일 때는 값이 1이고 그 다음은 0, 그 다음은 마이너스 1, 0인 항은 필요가 없고요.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하는 항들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역시 어렵지 않게 이와 같이 정리가 되네요. 이것으로부터 a가 양수라는 건 알 수 있죠. 1 플러스 r도 반드시 양수죠. 좀 더 정리가 돼서 이와 같은데 문자가 하나만 남아있기 때문에 양수, 음수 나눠서 값을 구해보면 됩니다. R이 구해지면 a도 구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 값을 정리해서 수식화하고요. 자연수가 되는 상황을 찾아내면 되어서 이 단계에서는 식을 어떻게 끌고 가야 할지 확실히 정리가 되는 거군요. 30번입니다. 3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의 값을 구하라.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gx가 역함수를 갖는다고 합니다. 구간별로 3차 함수를 적절히 활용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네요. 어디에 착안해야 하는 거죠? 우선 0부터 2까지 범위에서는 코사인 함수의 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착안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좀 더 좋은 접근 방향은 역함수의 개념, 역함수의 존재 조건, 1대1 대응, 이 사실을 직접적으로 적용해 가는 방향입니다. 1대1 대응인데 우선 3차 함수를 생각해 보죠. 먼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고 극값을 갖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과 1대1 대응을 서로 맞춰보는 거죠. 만약에 이렇다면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극값이 발생하는 장소가 존재하면 안 됩니다. 2보다 큰 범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0 이상 2 이하의 범위에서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 극대가 이 범위 안에 존재한다면 1대1 대응이 될 수 없습니다. 어느 범위에서도 0 이상 2 이하의 범위에서도 극대나 극소가 존재한다면 fx 자체에서 1대1 대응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gx 역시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가능한 상황은 x는 0에서 극대, x는 2에서 극소. 만약에 최고차항계수 a가 음수라면 극대극소 위치가 반대가 되겠지만 발생하는 위치는 반드시 0하고 2가 되어야 하겠죠. 그런데 미분을 해봤더니 0하고 2를 근으로 가질 수는 없는 상황이군요. 이것이 중요한 발견입니다. 항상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하는, 결국은 그 값이 존재치 않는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는 거군요. 판별식으로 일단 하나의 식을 정리해 놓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코사인 함수의 성질을 적용해 볼까요? 마이너스 2 코사인 4분의 파이 x의 그림인데 역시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이 코사인 함수 그래프 중에서 감소하는 혹은 증가하는 한 부분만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하겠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입니다. 마이너스 4고요. 그러니까 감소하는 구간의 길이, 증가하는 구간의 길이는 최대 4입니다. 0부터 2까지 범위에서 fx의 값이 최대 4만큼만 변할 수 있어야 합니다. 4보다 크게 될 수는 없다는 거죠. F0을 계산하고 F2를 계산해 보니 2b만큼 변하는군요. 중간에 어떻게 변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양 끝점만 본다면 2b만큼 변합니다. 이래야 하겠죠? 정수로서 가능한 값이 확 줄어드네요. 한편 판별식에서 얻어놓은 조건이 있기 때문에 b가 0일 때 불가능하고 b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경우 a의 범위를 구해보면 0부터 4분의 3 혹은 마이너스 4분의 3부터 0까지 범위가 얻어지기 때문에 0이 아닌 정수 a가 가능할 수가 없습니다. 두 경우만 남는데 마이너스 2일 때도 a의 값이 여러 개 얻어지지 않아서 각각 하나씩 최종적으로 두 가지 경우만 남게 됩니다. 이 정도 했으면 크게 더 해볼 거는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역함수에 대한 계산만 해보면 될 듯 하네요. H prime 마이너스 루트 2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값을 계산하고요. 거기에서 역함수 미분법을 쓰면 되겠습니다. 두 개를 직접 조사해도 되겠고 성질을 하나 더 발견해도 될 듯한데 이 정도에서라면 더 이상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직접 조사해서 최대값을 찾아보면 될 듯합니다. 지금까지 10월 학력평가 미적분 해설이었습니다. 30번에서 1대1 대응의 성질을 잘 적용했다면 오히려 쉽게 시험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스터디로드 모의고사 해설이었습니다.